사랑하는 강릉제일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2020년 하반기 온라인 성장 프로그램 Kingdom Training을 맡은 주석환 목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일 참으로 귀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함께 온라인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이번 주일이 마지막 신청 날인데요. 우리 신청에 앞서서 우리 성도님들께 몇 가지 안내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영상 보시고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을 향한 그 뜻을 발견하는 그 자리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몇 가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온라인 Kingdom Training을 먼저 우리 성도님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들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거는 반복되어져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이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의 사고와 또 우리의 세계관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재정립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기준이 되는, 그래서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13주 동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9월 1일 화요일부터 11월 마지막 주까지 우리가 13주에 걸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광고에 보신 대로 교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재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교재비를 저에게 입금을 시켜주시면 제가 구입을 해서 우리 성도님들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9월 1일부터 시작이 되니까 혹시 이 영상을 미리 보신 분들은 저를 찾아와 주시면 미리 교재를 드릴 수 있습니다. 15,000원과 함께 제게 주일날 찾아와 주셔서 교재를 받아가시면 화요일부터 함께 강의를 듣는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훈련 진행과 관련돼서 우리 성도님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요일 날 시작을 하는데요. 화요일 날 오전 10시 30분부터 50분 정도 가량 동영상으로 우리가 온라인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은 이 온라인 강의를 미리 올려놓은 영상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제가 실시간으로 이 영상이 우리 성도님들께 전송이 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에 방송이 시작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전 화요일 10시 30분에 영상을 한 50분가량 시청하시면서 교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공부를 하고요. 영상이 맞춰질 때쯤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함께 오늘 들은 그 내용을 깨달은 점, 그리고 내가 몰랐던 것, 그리고 은혜를 받은 것들 우리 함께 나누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실시간 채팅, 실시간 영상으로 함께 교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11시 한 20분경부터는 이 실시간 나눔을 줌이라고 하는 어플을 통해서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설치하는 영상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핸드폰에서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먼저 들어가 주세요. 바로 여기 있는 것이 플레이스토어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서 줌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줌 검색하기를 누르시면 상단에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고 이 마크와 함께 검색이 됩니다. 이것을 설치해 주세요. 설치가 된 애플리케이션을 열기를 눌러서 혹은 밖으로 나가셔서 화면에 설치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해 주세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혹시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주일날 저를 찾아와 주시면 제가 친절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하반기 온라인 성장 프로그램 Kingdom Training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어떻게 진행을 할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반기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같이 나눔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함께 모여서 얼굴을 보면서 나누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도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 참 감사한 일이고 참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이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샬롬, 안녕.